안녕하세요 여러분, 백설예진입니다. 오늘도 저는 이렇게 토드 볼링장에 나와 있습니다. 이렇게 볼링장에 온 이유는 제가 원래는 이렇게 아대를 이용해서 쳤었는데 열심히 조금 연습을 하다 보니까 <laughs> 또 안쪽이 너무 갑자기 아파져가지고 뭔가 할 때도 좀 불편하고 잘 못 치겠는 거예요. 근데 또 볼링은 치고 싶고 그래가지고 제가 어떤 방법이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혹시 투핸드를 쳐보는 건 어떨까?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근데 제가 투핸드를 칠 줄도 모르고 조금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특별히 오늘 선생님을 모셨습니다. 그럼 오늘의 선생님 한번 불러볼까요? 예!
안녕하세요 여러분. 한때 투핸드 볼러였던 랑권입니다.
아...
오늘 제가 뭐 예진 양이 뭐 투핸드를 한다고요?
네, 제가 투핸드를 배워보려고 오늘의 특급 선생님 랑권님을 모셨는데요.
네. 예, 예, 예.
아, 오늘 잘 가르쳐 주실겠죠?
하우스볼이라고요? 네, 제가 또 이제 투핸드를 뭐 프로 선수급으로 잘 치진 않지만 약간 여성분들이 투핸드를 친다 그러면은 약간 양손 냅다 던지기 라는 방식으로 좀 던지긴 해요.
냅다 던지.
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. 볼을 두 손으로 든다. 그러니까 가볍게 느껴질 수 있지만 쉽게 받다가 뿌잉 하는 경우가 많아요.
<laughs> 뿌잉.
네.
<laughs>
그래서 오늘 예진스 초이스님도 뿌잉하지 않게 일 타 강사 랑권 선생님으로서 오스쿠 팔레르마 맨키로 던지기 때문에
저도 그렇게 만들어 주시나요?
불가능하죠. 흉내 정도 낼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.
<laughs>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럼 시작해볼까요?
예, 예, 예. 지금 보면은 기존의 아대 클래식 볼링과는 다르게 투핸드 볼링장에서는 엄지를 사용하지 않아요. 엄지를 사용하지 않고 중약지, 요 두 손가락만 사용하거든요. 중약지 놓고 손바닥으로 볼을 받친다 생각하고 이렇게 살며시 잡아주는 거예요. 이렇게 그려서 그대로 물 푼다 생각하고 스윙을 한다 생각하고 치는 거야. 무릎 그지? 공을 푸시, 똑같이 푸시, 백스윙, 물푸기. 오케이. 자세, 눈빛, 턱 당겨주기 중요합니다. 네, 제가 한번 일단 투핸드 안 친 지 한 반년 정도 됐는데 일단 하우스볼로 시범을 보여드린 다음에 그 다음에 예진이가 바로 그거를 보고 따라해보라고 해보겠습니다.
요런 느낌. 오늘 처음 치고 잘했어. 이야, 처음 치고 잘한겨. 처음 치고 잘한 거야. 처음 치고 잘한 거야. 오케이, 한 번 더.
자세, 눈빛, 턱 당겨주기.
오케이, 오케이. 똑같아요. 푸시, 백스윙, 스윙까지. 푸시, 백스윙. 오, 좋아. 잘하는디? 어, 나쁘지 않아요. 양손 냅다 던지기 가능성이 보입니다.
그거 좀 소질이 있는 것 같아요.
소질까지는 아니고 할 줄은 알 것 같아요. 똑같아요. 꿀팁! 여기서 엄지를 벌려야 돼요.
아.
엄지와 검지로 꽉 공을 잡아줘서 좀 더 지탱해준다는 생각으로. 그래야지 백스윙 갔을 때 공이 흔들리는 걸 좀 방지해줍니다. 오케이.
음.
오야, 잘하는데? 야,
어! 뭐야?
왜 이렇게 잘해?
벌써 봤어?
왜 이렇게 잘해? 이름 혹시 바꾸실 생각 없으세요?
어, 근데 저 진짜.
아니면 뭐 제이슨 이런 걸로 바꿀 생각 없나요?
어, 괜찮다, 괜찮다.
어, 잘하시는데요?
저 소질 있어요, 진짜로.
네, 아대보다 훨씬 난 듯?
뭐야, 뭐야.
오, 잘 치시는데 꿀팁 좀 알려주세요. 나 중약지 넣고 오케이.
중약지 않고 엄지와 검지로 공을 잡아준다는 생각으로.
왜? 예. 꾹 눌러준다는 생각으로.
눌러준다는 생각으로 이렇게.
예. 뭐 구속 뭐야? 구속 뭐야? 구속 뭐예요? 구속 왜 이렇게 빨라요?
공이 안 보이지 않았나요, 방금?
깜짝 놀랐어요. 권송이 형인 줄 알았어요. 와. 어, 배운 지 이십 분 치고 굉장히 잘합니다.
스트라이크.
근데 뭔가 느낌이 더 이상 발전은 없을 것 같은 느낌이에요.
아닙니다.
<laughs> 알겠습니다, 알겠습니다.
절대.
야, 됐는디? 됐다. 와, 뭐야, 왜 이렇게 잘해? 아니, 진짜 아대보다 잘하는 듯?
진짜 방금 잘했어.
진짜 아대보다 잘하는 듯?
진짜 잘하는 것 같은데요?
이제부터 채널명 제이스 예몬트로 바꾸십시오.
제이스 엘몬트 기대 많이 해주세요.
네, 제이스 예몬트. 나중에 꼭 제이스 벨몬트와 콜라보 한번 하길 제가 기원하겠습니다. 오, 굉장히 좋아요, 진짜. 오, 일단 양손 냅다 던지기는 합격하셨습니다.
<laughs> 아, 정말요?
이야,
다행이다, 다행이다, 이제.
좀만 더 연습하시면 이제 투핸드 bowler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
Oh my god. 그 알려주시는 거 다 끝난 건가요?
네, 아까 다 보여드렸잖아요. 왜 스트라이크가 안 나온다면 마지막 기회이기 때문에.
라스트 찬스?
네, 라스트 찬스. 네, 알겠습니다. 오오오, 훅을 구사하는데요? 오, 훅을 구사하는데요? 제이스 예몬트 좀 하시는 듯.
알, 알피엠 봤어요.
알피엠 계속 봤음. 자, 정확히 봤는데 여덟 바퀴 반 굴렀습니다. <laughs>
근데 저 진짜 소질 있는 것 같아요.
근데 진짜 제가 진짜 장난 안 치고 소질은 있는데 더 이상 늘 것 같진 않아요.
아니요, 계속 늘고 있지 않나요?
네, 여러분, 오늘 일 타 강사 랑권 선생님께 이렇게 투핸드를 배워봤는데 저 약간 소질이 보이는 것 같아요. 이거 투핸드로 가야겠는데요? <laughs> 근데 이게 해보니까 약간 아대보다는 확실히 손목 힘이 조금 들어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투핸드도 가끔 가끔 치면서 이렇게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. 생각보다 재미있어서 놀랐어요. 전 되게 진짜 냅다 던지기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휙 하고 던져버리는 걸 줄 알았는데 제가 소질이 있다 보니까 재미도 느껴졌나 싶기도 하고. 아, 마지막에 스트라이크도 쳤는데 그 영상이 날아가 버려가지고 너무 아쉽네요.
하얀 거짓말.
요즘 계속 볼링을 연습해도 제가 원하는 자세도 잘 안 나오고 점수도 잘 안 나오고 그래서 조금 속상한 감이 있었는데 이렇게 새로운 형태, 새로운 스타일로 해보니까 다시 볼링이 재밌어진 것 같아요. 그럼 오늘은 안녕.